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6절입니다. 성령이 있는 신령한 자는 주가 은혜로 주신 것을 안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의 영을 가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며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어떻게 그것들을 보고 듣고 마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라는 말은 누구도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방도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가진 것이 하나님 사람의 정체성 핵심입니다. 로마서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우리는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신 줄로만 알지만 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자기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떠나 다시 육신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것입니다. 통달하다라는 말의 일반적 의미는 사물의 이치나 지식, 기술 따위를 훤히 알거나 아주 능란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헬라어 뜻은 살펴보다 혹은 수색하다입니다. 한글 번역의 통달은 국어사전의 뜻이 아니라 한자말 자체의 뜻을 조합한 것입니다. 즉, 통달은 통하여 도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사정을 살피며 하나님 속으로 통과하여 들어가 하나님의 깊은 것에 도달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함과 같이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에 도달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이러하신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생각으로 이끌어가서 우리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해주십니다. 즉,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속사정을 살피시는 성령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활동이 이러하시기에 우리는 자발적으로는 가질 수 없는 하나님을 알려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은사와 계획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인하여 신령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세상에 지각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분별하고 판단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신령한 사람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 만물을 참되게 분별하고 판단하지만 자신은 어떤 세상의 가치 기준이 자기를 판단해도 그곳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육에 속한 사람이란 말은 헬라어로 한 단어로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간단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그것들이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고 더 근본적인 이유는 그에게 성령이 없어서 그것들을 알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아는 듯이 판단하지만 참된 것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알려지고 성령을 소유한 사람만 가장 현실을 바르게 판단합니다. 나는 세상이 자기들 기준으로 나를 판단할 때 나의 자존감을 어디에서 찾습니까? 모든 하나님 백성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말하고 행동합니다. 만일 세상이 나의 말을 듣고 나를 판단한다면 그것은 주의 마음을 알지도 못하는 자가 주를 가르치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 이유는 세상이 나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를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강압적인 주장으로 진리의 생각을 누르거나 멸시하는 태도로 진리를 외면할 수는 있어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 백성을 흔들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자신감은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고 우리가 가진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주님, 사람이 신령한 것은 어떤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통해 주가 은혜로 주신 것을 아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제게 주의 마음을 주셨으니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분별하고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